입니다.
야민우, 지금 몇 밀인가요?
1.5? 아닌가?
1.5?
맞아. 맞을 거야. 아, 머리가 반 너무 많잖아. 드디어 머리 하나 미네. 코치님 계속 밀라 했는데. 어? 괜찮을 것 같은데?
귀엽겠는데?
어?
귀여울 것 같아. 15mm?
옆에는 짧게 해주실 거죠?
걱정되나요? 못생겼을까봐?
아, 모자 써야겠다. 나 안 되겠다. 아, 괜히 밀자 했는데?
금방 기른다며.
아니, 생각한 것보다 짧아.
진짜? 귀여워.
내가 생각한 머리가 아니야.
어떤 머리 생각했는데. 예쁘게 기르면 되지 뭐.
짧지는 않은데?
귀여운데? 어디 봐.
더 짧게 자를까?
아니야.
아니야, 요거가 딱
지금
힘든 결정을 했다.
힘든 결정?
너무 힘들어 보이지 않았어, 전혀.
그러니까.
<laughs>
<laughs> 그런 거잖아. 어떡해.
1.2mm도 해야 될 것 같은데.
마음에 드시나요? 응?
물어보지 마세요.
네. 눈물 나요?
아니요.
설마 슬퍼서 우나요?
아니요. 옆에는 몇 mm로 하지?
<laughs>
옆에는 3mm로?
이거 만져봐.
에?
이거 만져봐.
다 처음 자를 때는 이렇게 자르고 거세질 때는 그냥 3mm로 잘라볼 것 같은데. 다음에는 9mm 도전?
지금 안 말려도 돼, 좋지.
안 말려, 아, 근데 안 말려도 되겠다.
<laughs>
너 라인 이거 좋은 거야?
응?
그럼.
귀여워.
라인 이렇게 돼도 좋은 건가? 저 뭐가 두상이 예쁜 거지?
지금 네 머리가 딱 두상 예쁜 머리야.
나 안 가요.
자, 마음에 드나요?
예, 예.
한 말씀만 부탁드려요. 안 보여요. 한 말씀만요.
머리를 안 말려도 되겠고.
머리를 안 말려도 돼서 좋아요? 군입대를 축하합니다. 군대 가, 계룡으로.